오늘 대통령의 운세 안 보면 후회합니다 오늘 괘는 수천수입니다 오늘은 물이 하늘 위에 있어 비가 내기를 기다려 때를 기다리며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대통령의 운세를 네 가지로 전합니다 첫째 국정운영 성급한 추진보다 내실을 다지며 때를 기다리십시오 지금은 실력을 쌓아 미래를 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둘째 민생경제 섣부른 정책보다 경제의 흐름을 주시하며 신중히 대처해야 합니다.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면 기회가 올 것입니다. 셋째, 국민 여론. 국민의 마음을 얻으려 서두르지 마십시오. 진심을 다해 소통하면 결국 민심은 돌아설 것입니다. 넷째, 건강 운. 마음을 안정시키고 규칙적인 생활로 몸의 기운을 보충해야 합니다. 건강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. 이 모든 운세는 재미로 보는 거 아시죠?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대통령께 좋은 기운을 전합니다. 주입으로 보는 대통령의 오늘 운세 내일도 함께 합니다.